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쿠키 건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2018년 기준 항암 치료를 받거나 완치 판정을 받은 국내 암 유병자는 201만 명으로 이 중 70%가량이 5년 이상 생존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중앙암등록본부가 최근 발표한 국가암등록 통계에 따르면 2018년 암 진단을 받은 환자는 24만 3천여 명입니다. 2015년 이후 신규 암 발생자가 매년 증가한 가운데 처음으로 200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가장 많이 발생한 암은 위암이었고 이어 갑상선암과 폐암, 대장암, 유방암 등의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일반인과 비교해 암 환자가 5년간 생존할 확률을 나타내는 5년 상대 생존율은 지난 2014년에서 2018년 사이 70.3%로 지난 2005년 대비 16.2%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심장질환 발생의 예측 징후 중 하나인 동맥경화증과 관련돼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고려대 안산병원의 수면장애센터, 호흡기 내과 등 공동연구팀이 성인 2천여 명의 수면다원 검사와 흉부 CT 검사 자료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중등도 이상 수면 무호흡 증상이 있는 환자에서 정상인에 비해 60% 높은 흉부 대동맥 석회화 위험이 확인됐는데요. 연구팀은 수면 무호흡으로 인한 반복적인 기도 폐쇄는 혈압을 상승시키거나 항상성 유지를 위한 염증 효과 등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무호흡 증상이 만성적으로 진행될 경우 동맥경화 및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성인 남성 2명 가운데 1명, 또 여성은 4명 중 1명이 한 달에 한 번 이상 폭음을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약 1만 명을 대상으로 국민건강영양조사를 실시했는데요. 남성의 월간 폭음률은 2018년 50.8%에서 지난해 52.6%로 증가했고 여성의 경우 26.9%에서 24.7%로 줄었습니다. 폭음은 보통 남성의 경우 맥주 5캔, 여성은 3캔 정도의 음주량을 기준으로 합니다. 한편 지난해에는 궐련 담배를 피우는 성인 남성의 현재 흡연율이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남성은 35.7%, 여성은 6.7%로 파악됐습니다. 식도에서 위로 이어지는 경계부에 발생하는 암을 위식도 경계부 선암이라고 합니다. 최근 국내는 물론 세계적으로 발견 횟수가 늘고 있는데요. 국내 연구진이 미국 연구진과의 협업을 통해 위식도 경계부 선암의 특성을 밝혀냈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외과 연구팀은 미국 잭슨 연구소 등과 함께 유전체 데이터를 비교 분석한 결과 위식도 경계부 선암은 크게 위암과 유사한 위양 위식도 경계부 암과 식도암의 성격을 가진 식도양 위식도 경계부 암으로 구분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두 종류 암에 대한 실험에서 표적치료제 사용 후 약물 반응성이 다르게 나타났다면서 각각 최적화된 치료 전략을 개발하면 예후가 안 좋았던 위식도 경계부 선암의 치료법 발전에 진전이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성인 여성에서 갑상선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될 경우 우울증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질 수 있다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서울시립대 도시보건대학원 연구팀이 성인 여성 2,900여 명을 대상으로 갑상선 기능과 우울증의 상관성을 분석했는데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 여성의 우울증 발생 위험은 29.5%로 갑상선 기능이 정상인 여성보다 3배 가까이 높았습니다. 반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 여성의 우울증 위험은 4.5%로 정상 기능일 때의 절반 수준에 그쳤습니다. 연구팀은 논문을 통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신진대사 속도를 늦추고 신체적, 인지적 기능 유지에 도움을 주면서 우울증 위험을 떨어뜨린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12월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처음 보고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치료제 개발은 깜깜무소식이고 국민들의 불안감은 날로 커져가는데요. 이를 틈타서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은 코로나19를 둘러싼 민간요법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것이 고추대를 끓여 먹으면 코로나19 예방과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내용인데요. 지난 12월 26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영상이 확산됐습니다. 영상에는 자신을 한의사라고 소개한 남성이 고추대차 제조 방법과 복용법을 알려주는데요. 남성은 고추대차가 코로나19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그 외 모든 바이러스를 사멸하는 효과가 있다. 고추는 바이러스 공격이 심해서 방어 물질을 생산해 함유하게 된다. 여기에 착안해 개발해서 환자한테 써봤더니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타났다고 주장했습니다. 해당 동영상에서는 해외 확진자를 상대로 테스트해본 결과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은 이들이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소개하기까지 했는데요. 사실 고추대는 한의학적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해 풍습 냉통과 동상을 치료하는 용도로 쓰이지만 한국과 중국 어느 논문에도 코로나19와 고추대 사이의 관련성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실제 코로나19 치료를 받은 이들도 확진 판정 이후 격리 치료를 받기 때문에 고추대를 이용해서 치료받는 경우는 드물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대한한의사협회에서도 말도 안 되는 주장이라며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계진 한의협 홍보이사는 코로나19와 관련해 치료제도 승인되지 않고 백신도 긴급 승인으로 통과된 것밖에 없다 보니 지푸라기라도 잡아보자라는 부분을 확대 해석한 게 아닌가 싶다면서 고추대와 코로나19 치료 예방 간에는 일체 관련이 없다. 아주 과대하게 과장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코로나19 초창기에도 온라인을 중심으로 민간 요법들이 꽤 퍼졌습니다. 올해 2월 자신을 한의사라고 소개한 사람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이려면 체온을 40도까지 올려야 한다. 이때 뜨거운 국물이나 숭늉에 간장이나 소금을 타 탈수를 방지해야 한다라고 인터넷에 올린 코로나 자가치료법이 며칠 새 온라인에 퍼졌습니다. 물론 과학적 근거는 없었죠. 자, 그리고 지난 3월 경기도 한 교회의 목사 아내는 코로나19를 예방한다며 신도들 입에 분무기로 소금물을 뿌렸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과학적 근거가 없는 것은 물론이고 이런 행위가 오히려 교인들의 집단 감염으로 이어졌어요. 자, 뿐만이 아니고요. 민간요법은 아니지만 코로나19를 예방할 수 있다는 목걸이 유통 사례도 있었죠. 코로나 예방용 목걸이라고 불렸는데 이건 목걸이에 있는 고체 이산화염소가 기체로 바뀌면서 반경 1m 이내 공간의 바이러스를 없앤다는 광고와 함께 1, 2만 원대 가격으로 판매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 이산화염소는 환경부 고시에 따라서 일반용 살균제로는 사용할 수 있는 물질이지만 점막과 기도의 자극성이 있고 흡입했을 때 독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어디까지나 가정 또 사무실에서 가구나 문 손잡이처럼 물체를 살균, 항균, 소독하기 위해 사용하는 물질이지 인체와 직접 접촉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 제품 유통 차단에 나서기도 했는데요. 현재 코로나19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여기에 편승해서 치료제나 민간요법 등과 관련한 내용이 인터넷에 자주 올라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손영래 중앙사고수습본부 홍보관리반장은 이와 관련해서 안전성 자체에 문제가 있을 여지가 있고 민간요법을 너무 신뢰해 정규 의료체계에서 치료를 방기하거나 그 의무를 소홀히 할 가능성이 있다. 공식 체계에서 인정하고 있는 치료법이나 신뢰할 수 있는 정보에 따라 코로나19에 대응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상 건강톡톡입니다. 쿠키 건강뉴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